부인, 지금부터 방문을 잠그겠습니다.
신혼 첫날 밤, 하반신 마비라던 남편 박태준이 휠체어에서 벌떡 일어섰다. 철커덕, 보안 패널이 잠겼고 내가 잡은 문손잡이는 아무리 돌려도 헛돌았다. 오지 마세요. 그 순간 펄럭, 펄럭. 그는 나를 덮치지 않았고 내 머리 위로 서류가 미친 듯 흩날렸다. 등기권리증, 강남 빌딩, 성수 공장 부지, 유성홀딩스 주식 양도증서, 수천억짜리 권리가 종이 눈처럼 쏟아졌다. 이거 다 당신 거예요. 십오 년을 숨겨온 비밀을 고백하듯 그가 내 앞에 무릎을 꿇었다.
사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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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남녀. 무료로 할 수 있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기 와주시는 모든 분들께 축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폭우가 쏟아지는 밤, 한서윤은 철거 건물 처마 밑에 웅크렸다. 젖은 서류 봉투 안엔 유성 신도시 일 차 개발 마스터플랜 청사진과 압류 통지서가 함께 섞여 있었다. 재산압류 집행, 한서윤. 전 약혼자 최동욱에게 당한 배신. 이 년 동안 밤샘 작업으로 함께 만든 신도시 설계안이었다. 삼천 세대 규모, 친환경 에너지 시스템, 지하 복합 인프라까지 총 삼조 원 규모 프로젝트의 핵심이었다. 환경 영향평가부터 토지 구획, 상하수도 시스템까지 전부 서윤의 이름으로 승인받은 설계였다. 일주일 전 동욱이 말했다. 계약서에 네 이름만 넣자, 실무자 대표로. 나중에 같이 나누면 돼. 서윤은 믿었다. 약혼 반지를 낀 손으로 서명했다. 다음 날 동욱은 원본 설계 파일과 승인 서류를 유에스비에 담아 사라졌다. 서윤 명의로 받은 선급금 이억도, 작업실 보증금 일억도, 사업자 대출 삼억도 전부 증발했다. 남은 건 빚보증서와 압류 통지서뿐이었다. 동욱은 그 도면을 누군가에게 팔았다. 서윤은 몰랐지만 그 누군가는 유성그룹 실세 박미란이었다. 전세금 이억, 작업실 보증금 일억, 빚보증 삼억, 합계 육억. 통장도 카드도 막혔다. 서윤이 통지서를 주우려는 순간 헤드라이트가 골목을 찢었다. 검은 승합차. 사채업자들이 우르르 내려 팔을 틀어주었다. 더 이상 도망은 끝입니다. 돈이 없으니 당신 몸으로 대신 갚으세요. 안 돼! 살려주세요. 비명이 빗소리에 묻힐 때 검은 세단이 코앞에서 급정거했다. 창문이 내려가고 창백하고 하얀 얼굴의 남자 박태준이 서윤을 내려다봤다. 손가락이 까닥였다. 기사가 돈가방을 열어 현금을 허공에 뿌렸다.
오만 원권이 폭우 속으로 쏟아졌다. 사채업자들이 서윤을 놓고 돈을 줍느라 바닥을 기어다녔다. 한서윤 씨, 어서 타세요. 차문이 닫히자 세상이 조용해졌다. 태준은 창밖만 보다가 젖은 손수건을 던졌다. 더러워요. 닦으세요. 따뜻한 위로가 아니라 결벽증 환자의 냉정한 명령이었다. 그는 서윤의 무릎에 봉투를 올렸다. 채무 육억 전액 상환 확인서와 혼인계약서. 대가를 치러야죠. 저는 하반신 마비입니다. 성기능도 없고요. 왜 저를요? 당신이 만든 신도시 설계안. 그게 필요해요. 서윤이 숨을 멈췄다. 어떻게요? 최동욱이 우리 고모 박미란에게 팔았죠. 이억에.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태준이 또 다른 서류를 꺼냈다. 환경부 공문이었다. 설계 책임자 한서윤의 최종 서명 및 현장 감리 확인 없이는 개발 승인 불가. 환경영향평가법 제이십이 조에 따름. 당신 없이는 삼조 원짜리 프로젝트가 휴지 조각이에요. 고모는 당신을 찾고 있어요. 도면은 있지만 당신 서명이 없으면 정부 승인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내가 먼저 당신을 찾았죠. 서윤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그럼 저한테 서명만 받으려고요? 아니요. 태준이 잘라 말했다. 고모는 당신을 도구로 쓰려고 해요. 서명만 받고 버릴 거예요. 하지만 난 다른 걸 원해요. 그가 세 번째 봉투를 꺼냈다. 신도시 개발 사업자 등록, 서윤홀딩스, 대표 한서윤. 개발권 전부 당신 이름으로 넘기겠어요. 고모가 날 제거해도 당신 없이는 프로젝트를 못 건드려요. 당신도 내 보호 없이는 고모한테 죽임당하고요. 우린 서로의 방패예요. 고모가 날 죽이면 당신이 살아남고, 고모가 당신을 죽이면 난 개발권을 날려버려요. 누구도 이길 수 없는 구조. 태준이 계약서를 펼쳤다. 을은 갑의 신체적 비밀과 가문 내 정보를 발설하지 않는다. 을은 신도시 개발 관련 일체 업무에 협조한다. 위반 시 즉시 보호 중단. 서윤은 창밖을 봤다. 사채업자들이 여전히 돈을 줍고 있었다. 지옥으로 돌아갈 순 없었다. 하겠습니다. 붉은 인주가 도장에 묻었다. 태준은 전화를 걸었다. 물건 확보. 집으로. 서윤은 그 한마디가 사람이 아니라 도구처럼 들려 소름이 돋았다. 하지만 비를 피할 곳이 필요했다.
일주일 후 유성그룹 본가. 저택은 집이 아니라 감옥이었다. 정문은 씨씨티비가 여섯 대, 담장엔 감지 센서가 달려 있었다.
현관에 서 있던 고모 박미란이 팔짱을 끼고 웃었다. 부정한 건 씻어내려야지. 소금이 서윤 얼굴에 쏟아졌다. 김 실장이 가방을 쓰레기통에 털어넣었다. 안에서 마지막 포트폴리오 유에스비와 도면 노트가 떨어졌다. 쨍그랑. 엄마 유품인 작은 액자까지 깨졌다. 안 돼요! 김 실장이 노트 표지를 찢고 유에스비를 발로 눌러 부러뜨렸다. 액자 유리는 더 세게 밟았다. 미란이 차갑게 말했다. 네가 만든 설계 따위 이미 우리 손에 있어. 최동욱한테 이억 주고 샀지. 필요한 건 네 서명뿐이야. 서윤이 떨며 물었다. 그럼 왜 제 도면을? 너한테 헛된 자존심 남기면 안 되잖아. 미란이 비웃었다. 네가 설계자란 걸 기억하면 협상하려 들겠지. 네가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되는 게 내 입장에선 좋지. 김 실장이 덧붙였다. 과거는 다 지워. 이 집에선 네가 건축가였다는 사실도 꿈이 있었다는 것도 금지야. 넌 그냥 서명도장이면 돼. 서윤은 바닥에서 파편을 쓸어 담으며 깨달았다. 미란은 서윤의 능력만 필요했다. 정체성은 철저히 지우려 했다. 생각하지 못하는 도구로 만들려는 것이다. 그때 미란이 계약서를 펼쳤다. 신도시 개발 현장 감리 동의서. 을, 한서윤은 갑, 유성건설의 지시에 따라 설계 변경 및 승인 업무를 수행한다. 일주일 안에 서명해. 안 하면 네 가족들 빚쟁이한테 넘긴다. 휠체어를 탄 태준이 들어왔다. 시선은 서윤이 아니라 약통이었다. 물, 약 먹어야 해. 그는 서윤을 보호하지 않았다. 적어도 그렇게 보였다. 미란은 그 장면을 만족스럽게 지켜봤다. 서윤은 별채 창고로 내몰렸다. 곰팡이 냄새, 삐걱거리는 문, 낡은 매트 하나. 감지덕지하세요. 몸만 있으면 돼. 네 머리는 필요 없어. 그날 밤 창고문 손잡이가 밖에서 잠겼다. 철커덕. 서윤은 손잡이를 이리저리 돌리다 주저앉았다. 며칠 동안 서윤은 창고를 고치며 살았다. 못 하나, 나사 하나를 주워 벽에 박으며 고쳤다. 그리고 밤마다 생각했다. 설계는 빼앗겼지만 구조를 읽는 눈은 못 빼앗아. 유성그룹 창립 파티 날 미란이 보낸 옷은 형광색 색동자고리와 고무신이었다. 이걸 입으라고요? 회장님 지시랍니다. 서윤은 광대처럼 끌려갔다. 단상 위 미란이 웃으며 말했다. 제 며느리입니다. 씨도 못 받는 밭을 며느리로 드렸습니다. 비웃음이 터졌다. 서윤은 눈을 감았다. 그 순간 쨍그랑 태준이 샴페인 타월을 들이받고 바닥에 쓰러졌다. 거품, 경련, 발작. 모두의 시선이 서윤에서 태준으로 옮겨갔다. 서윤은 숨을 돌렸다. 그런데 쓰러지기 직전 태준이 서윤을 봤다. 환자의 눈이 아니었다. 지금이야. 날 데리고 방으로 옮겨.
밤 침실에서 서윤이 물수건으로 태준 종아리를 만지자 근육이 단단히 반응했다. 살아있어요? 태준은 즉시 차가운 목소리를 던졌다. 착각하지 마. 나가. 더러우니까.
서윤이 물러나려다 발을 헛디뎌 휠체어 손잡이를 잡았다. 그 순간 휠체어가 아주 미세하게 고정되며 서윤을 받쳤다. 태준의 손가락이 잠금 레버에서 스치는 게 보였다. 영 점 오 초. 너무 짧아서 착각 같았다. 복도에서 김 실장이 전화로 속삭였다. 설계 서명 언제 받습니까? 아직이야. 완전히 길들여야 해. 서윤은 깨달았다. 이 집은 감시로 굴러간다. 살아남으려면 구조부터 파악해야 했다. 그날부터 서윤은 청소와 정리라는 명목으로 집안을 돌아다니기 시작했다. 벽의 두께, 기둥 간격, 계단의 울림, 방마다 다른 환기 소리. 건축을 배운 지식으로 전체를 파악했다. 특히 서재 외벽, 겉에서 보이는 길이보다 안쪽 복도가 유난히 짧았다. 데드 스페이스가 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숨긴 공간. 서윤은 밤마다 종이에 간단한 평면을 그렸다. 빼앗긴 설계 대신 이 저택의 구조를 머릿속에 새겼다. 삼 일째 되던 밤, 창고문 밑으로 종이 쪽지가 밀려 들어왔다. 서재 이 층, 새벽 세 시, 혼자 와. 태준의 필체였다. 서윤은 쪽지를 찢어 삼켰다. 새벽, 복도는 고요했다. 서윤이 서재 문을 열자 태준이 휠체어에서 일어나 있었다. 맨발로 바벨을 들고. 놀랐어요? 서윤은 고개를 저었다. 알았어요. 종아리 근육이 살아있었잖아요. 태준이 바벨을 내려놓고 물었다. 무서워요? 아니요. 궁금해요. 왜 저를 여기 데려왔는지. 태준은 책장을 밀어 숨겨진 금고를 열었다. 안엔 신도시 개발 원본 계약서가 있었다. 이게 고모가 동욱한테 산 계약서예요. 하지만 이건 가짜예요. 진짜는 내가 먼저 확보했어요. 그가 또 다른 서류를 꺼냈다. 신도시 개발권 양도 계약, 양수인 서윤홀딩스. 이미 당신 이름으로 등기 넘겼어요. 미란은 모르고 있어요. 서윤이 숨을 삼켰다. 그럼 저는 미끼예요. 고모가 당신 서명 받으려고 애쓰는 동안 우리는 시간을 벌어요. 그리고 진짜 증거를 모아요. 매일 새벽 두 시, 태준 서재 쪽에서 쿵쿵 거친 숨과 충돌음이 들렸다. 바닥이 미세하게 울릴 정도였다. 서윤이 서재 외벽에 귀를 대는 순간 발밑 가지가 부러졌다. 소음이 뚝 끊겼다. 섬뜩한 정적. 문 손잡이를 잡자 미세한 진동, 안에서 뭔가 부딪힌다. 서윤은 심장이 조여왔다. 다음 날 아침 서윤이 어젯밤 소리에 대해 조심스럽게 묻자 태준의 몸이 과하게 떨렸다. 포크를 떨어뜨리고 약을 물도 없이 털어넣었다. 당신도 날 미쳤다고 생각해? 완벽한 신경 환자의 연기. 서윤은 더 확신했다. 이 남자는 아픈 척 연기하는 것이다. 같은 날 강남 뒷골목, 미란의 비서가 최동욱에게 돈 봉투를 건넸다.
도박빚 오천 여기 있어. 동욱이 돈을 세다가 고개를 들었다. 처음엔 한서윤 도면만 넘기면 이억이라고 하셨잖아요. 상황이 바뀌었어. 서명 문제 때문에. 미란이 차갑게 말했다. 한서윤, 완전히 무너뜨려야 해. 정신 못 차리게 만들어. 어떻게요? 협박해. 스캔들 터트려. 가족 건드려. 뭐든 좋아. 저항할 힘을 완전히 빼놔. 미란이 사진 몇 장을 던졌다. 서윤이 철거 건물 앞에서 사채업자들한테 끌려가는 사진이었다. 이런 거 언론에 흘리면 재벌집 사기꾼 며느리 이미지 박살나. 그럼 서윤이는 고립돼. 서명 안 하면 사회적으로 매장당한다는 걸 알려줘. 동욱이 웃었다. 재미있겠는데요? 미란이 마지막 봉투를 건넸다. 성공하면 오천 더 줘. 실패하면 네 빚도 다시 살아나. 며칠 뒤 서윤이 장을 보던 중 골목에서 동욱이 나타났다. 팔목을 낚아채고 벽으로 밀었다. 설계 서명해. 안 하면 네 사진 조간에 뿌린다. 재벌집 사기꾼 며느리. 서윤이 울먹일 때 에스유브이 하이빔이 번쩍였다. 태준의 경호원들이 동욱을 떼어냈다. 집으로 돌아온 서윤은 욕실에서 손목을 씻으며 소리죽이 물었다. 그때 태준의 비밀 서재 모니터엔 욕실에 서윤이 떠 있었다. 떨리는 어깨, 붉은 손목. 태준은 만년필을 부러뜨렸다. 한 번만 더 건들면 끝낸다. 그는 휠체어에서 조용히 일어나 지하 헬스장으로 내려갔다. 백 킬로그램 바벨을 들고 샌드백을 두드렸다. 나는 괴물이 되어서라도 지킨다. 숨을 삼킨 채 다시 휠체어로 돌아왔다. 그리고 서윤이 모르게 경호실장에게 짧게 지시했다. 동욱부터 처리, 손부터 묶어, 흔적 남기지 말고.
장대비가 쏟아지던 오후, 미란은 경호를 외곽으로 빼돌렸다. 함정이었다. 대문 밖에서 술 취한 동욱이 난동을 부렸다. 서윤이 막자 동욱이 뺨을 때렸다. 입술이 터져 피가 났다. 현관문이 열리고 태준이 휠체어를 굴려나왔다. 동욱이 비웃었다. 일어날 수도 없는 회장님? 뭐 어쩌려고 그러십니까? 천둥이 치는 순간 태준이 휠체어를 탄 채 튀어올랐다. 지팡이로 단숨에 손목을 꺾고 무릎으로 명치를 찍었다. 우드득! 악! 동욱이 바닥에 처박혔다. 비에 젖은 태준의 셔츠가 근육에 달라붙었다. 등엔 독수리 문신. 서윤은 그 큰 뒷모습이 사채업자들과 겹쳐 보였다. 못 걷는다더니? 오지 마. 서윤은 과호흡하며 뒷걸음질 쳤다. 거짓말. 당신도 괴물이야. 그 단어가 태준을 얼렸다. 바로 그때 이 층 테라스에서 미란이 캠코더로 촬영을 멈췄다. 완벽해.
그날 밤 긴급 이사회. 모니터엔 태준의 폭행만 반복 재생됐다. 조현병, 분노 조절장애, 폐쇄병동 강제 입원. 태준은 수갑을 찬 채 침을 흘리며 중얼거렸다. 철저한 연기. 그는 살아남기 위해 다시 폐기물이 되었다. 서윤에게는 이혼 서류와 설계 서명 각서가 내밀어졌다. 서명 안 하면 청산된 빚도 다시 살아나. 네 가족도 무사하진 못할 거야. 서윤은 무너졌다. 결국 서명했다. 서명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서윤 휴대폰이 먹통이 됐다. 서비스 정지 문구가 떴다. 김 실장이 조용히 말했다. 보호 종료입니다. 경호 철수, 카드 정지. 지금부터는 혼자예요. 미란이 휴대폰을 켜 스피커로 틀었다. 사채업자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한서윤, 내일 오전까지 안 나오면 네 몸값으로 가족들 목숨 받아간다. 미란이 미소 지었다. 여기서 네가 나가면 다시 그 지옥이야. 서명한 거 잘 지키면서 입 다물고 사라져. 서윤은 숨이 막혔다. 태준이 구해준 육억은 끝이 아니었다. 별채로 돌아가 짐을 싸는데 김 실장이 창고 열쇠를 빼앗아 던졌다. 나갈 때까지 여기 있어. 서윤은 비에 젖은 트렁크를 끌고 정원을 가로질렀다. 누구도 아무도 문을 열어주지 않았다. 정문 앞 검은 우산이 길을 막았다. 태준이었다. 휠체어 없이 두 다리로 서서. 지금 나가면 죽어. 당신이 어떻게? 서윤이 도망치려 하자 태준이 허리를 낚아채 어깨에 둘러맸다. 본체 침실로 들어가 문을 닫고 보안 패널을 조작했다. 띠띠띠, 철커덕, 쿵, 강철 빗장. 서윤은 떨며 침대 끝으로 물러섰다. 오지 마세요! 태준은 셔츠를 벗어 던졌다. 상체엔 칼자국, 화상, 주사자국이 겹겹이 남아있었다. 괴물의 상처가 아니라 살아남은 흔적이었다. 그가 벽에 명화를 밀자 거대한 금고가 드러났다. 드르륵, 탁. 이제 내 진짜 얘기 들어. 태준은 서류 뭉치를 들어 침대 앞에서 무릎을 꿇었다. 그리고 종이를 하얀 눈처럼 뿌렸다. 등기필증, 강남구 역삼동 대지 오백 평. 유성 신도시 개발권 백 퍼센트 양도, 수익자는 한서윤. 유성홀딩스 주식 삼십팔 퍼센트 양도. 한서윤 홀딩스 설립 서류, 대표 한서윤. 맨 위엔 공증도장이 박힌 증여, 신탁 합의서가 있었다. 날짜는 오늘. 말로 아니라 서류로 끝냈어. 이제 미란은 손도 못 대. 이거 다 서윤 씨 당신 겁니다. 오늘부터. 서윤의 시선이 서류 제목들을 훑었다. 특히 개발권이라는 단어에 멈췄다. 이게 내가 만든 설계? 맞아. 개발권 전부 네 이름으로 넘겼어. 네 서명 없이는 미란도 나도 아무도 못 움직여. 대충 셈해도 수천억. 태준이 말하길 오천억은 넘을 거야. 서윤이 떨며 물었다. 왜 이렇게까지? 태준은 자신의 가슴에 서윤 손을 가져다 댔다. 강압이 아니라 애원에 가까웠다. 너는 설계를 빼앗겼지. 이름도 꿈도 전부. 그래서 난 너를 알아봤어.
난 고자가 아니고 미친놈도 아니야. 십 년 전 고모가 링거에 약물을 넣는 걸 봤어. 그는 사고 후 입원 중인 근육을 마비시키고 정신을 흐리게 만드는 약물을 반복 투여당했다. 살기 위해 약을 뱉어내고 다리 저는 척, 정신 나간 척, 성기능 없는 척 연기했다. 팔의 주사 자국은 해독제 흔적이었다. 멀쩡한 걸 들키면 난 폐기물이 돼. 그래서 휠체어에 살았고 밤마다 서재에서 운동했어. 새벽 두 시에 들리던 소리, 그거야. 서윤은 눈물이 났다. 두려움이 연민으로 바뀌는 순간이었다. 태준이 낮게 말했다. 신도시 개발, 네 설계 없이는 불가능해. 미란이 도면을 훔쳐왔어도 네 서명 없이는 승인이 안 돼. 그래서 난 개발권을 네 이름으로 묶었어. 미란이 날 치워도 너 없이는 한 푼도 못 건드려. 너도 나 없이는 움직일 수 없고. 우린 서로의 방패이자 열쇠야. 서윤은 부러진 유에스비를 떠올렸다. 내가 다시 설계할 기회는 빼앗겼지만 지금은 새롭게 더 큰 설계를 할 수 있었다. 태준이 낮게 말했다. 같이 짓자. 문을 잠그지 않아도 되는 안전한 진짜 집. 너의 설계와 내 힘으로 이 지옥을 끝내자. 네! 우리 같이 지어요! 태준은 어린 아이처럼 울었다. 서윤이 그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밖은 천둥이었지만 방 안은 더 이상 감옥이 아니었다.
다음 날 서윤은 저택 도면을 펼쳤다. 여기 데드 스페이스, 미란 비밀금고 자리. 태준은 고개를 끄덕였다. 주주총회 열 시, 시간 벌 수 있어? 서윤은 짧게 웃었다. 벽은 내가 연다. 오전 아홉 시, 사설 구급차가 사이렌을 울리며 도착했다. 정신병원 이송. 간호사들이 구속복을 들고 거실을 포위했다. 태준은 일부러 겁먹은 척했다. 주사, 싫어. 그때 화재 경보가 울렸다. 지하에서 연기가 피어올랐다. 서윤이 터트린 연막탄이었다. 아수라장 속에서 태준의 눈빛이 바뀌었다. 빠져나가 차로 갈아타고 주주총회장으로. 서윤은 방독면을 쓰고 이 층 서재로 올라갔다. 전동드릴과 내시경 카메라로 벽 뒤 잠금 장치를 확인하고 회로선을 끊었다. 철컥. 책장이 밀리고 거대한 금고가 나타났다. 안엔 이중장부, 비자금, 그리고 미란 동욱 거래 녹음이 있었다. 서윤은 증거를 가방에 넣으며 속삭였다. 끝났어. 주주총회장 문이 열렸다. 이의 있습니다. 네이비 슈트의 태준이 단상에 섰다. 미란이 굳었다. 태준아, 너 병원에 있어야 하는 거 아니니? 태준이 비웃었다. 병원이요? 고모 말대로 폐쇄병동이라고 해야죠. 그가 서류를 스크린에 띄웠다. 미란의 계좌이체 내역, 최동욱 앞 이억, 가짜 의사 진단서 대금 오천만 원. 고모, 조카를 미치광이로 만들려고 돈까지 썼네요. 주주들이 웅성거렸다. 미란이 손을 들었다. 저건 조작이야. 그 순간 뒷문이 열리고 서윤이 들어왔다. 얼굴에 검댕이가 묻은 채 가방을 단상에 올렸다.
조작 아닙니다. 여기 원본 녹음도 있어요. 서윤은 녹음기를 틀었다. 미란의 목소리가 총회장에 울려 퍼졌다. 박태준 미친놈으로 만들어. 설계 서명만 받아내면 돼. 실패하면 네 빚도 다시 살아나. 정적이 흘렀다. 태준이 두 번째 서류를 던졌다. 신도시 개발권 전부 양도했습니다. 스크린은 빨간 표시. 서윤홀딩스 대표이사 한서윤. 지분 백 퍼센트. 설계자 한서윤 씨가 거부하면 이 프로젝트는 영원히 못합니다. 미란이 소리쳤다. 설계는 내가 샀어. 최동욱한테. 서윤이 또렷하게 말했다. 설계는 샀어도 승인은 못 샀죠. 환경부 규정상 설계 책임자 본인만 현장 감리 가능합니다. 전 거부합니다. 서윤이 한 장을 더 꺼냈다. 개발사업 취소 신청서, 신청인 한서윤. 이미 어제 제출했어요. 현 경영진은 신뢰할 수 없어서요. 미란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삼조 원짜리 프로젝트가 공중분해되는 순간이었다. 정적 뒤 수사관들이 들어와 미란에게 수갑을 채웠다. 철커덕. 미란이 비명을 지르자 서윤이 한마디를 더했다. 고모님, 이 집도 어제 제 명의로 넘어갔어요. 횡령자금으로 산 재산이라 압류되었고 제가 경매로 받았습니다. 일 년 후 유성가 본가는 폭파 해체됐다. 두 사랑을 가뒀던 감옥이 먼지가 됐다. 그 자리엔 사회적 약자를 위한 타운하우스, 서윤 빌리지. 서윤은 총괄 설계자로 서 있었다. 집을 잃은 사람은 다시 길로 밀려나지 않게. 밤, 새 펜트하우스. 태준이 습관처럼 문을 잠그려다 멈췄다. 손이 떨렸다. 서윤이 보안 패널을 열림으로 바꿨다. 이제 잠그지 않아도 돼요. 태준이 숨을 내쉬었다. 그래, 우리 집이니까. 태준은 이 서랍 깊숙이 숨겨둔 혼인계약서를 꺼냈다. 처음 서윤을 도구로만 보게 만든 종이. 라이터 불꽃이 종이에 닿고 재가 되어 흩어지자 태준이 말했다. 이제 연기 끝. 네가 원하면 언제든 나가도 돼. 서윤은 문으로 걸어가 손잡이를 잡았다. 예전엔 탈출이었고 지금은 선택이었다. 그리고 스스로 문을 닫았다. 나갈 필요 없어요. 우리가 짓는 집은 도망칠 이유가 없는 집이니까. 태준의 어깨가 풀렸다. 바깥의 비가 유리창을 두드렸지만 안쪽의 공기는 조용했다. 두 사람은 같은 설계도를 바라보며 처음으로 미래를 그렸다. 서윤은 새 포트폴리오 첫 장에 예전에 깨졌던 액자 사진을 다시 끼워 넣었다. 그리고 태준이 건넨 작은 케이스를 열었다. 이건? 복구 맡겼어. 네 도면 파일 전부. 서윤은 유에스비를 꼭 쥐었다. 이번엔 누가 밟아도 부서지지 않을 미래를 만들겠다 다짐하며.